고등어는 지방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으로 오메가-3 지방산과 단백질, 비타민 D, B12, 셀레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심혈관 건강, 두뇌 기능 향상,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능을 지닌 식품입니다. 고등어에 함유된 DHA와 EPA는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액을 맑게 하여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 등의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뇌세포의 활동을 돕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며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고등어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 근육 유지와 성장에 도움이 되고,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B12는 신경계 안정과 피로 회복에 기여하고, 셀레늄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노화 방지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고등어는 불포화 지방이 많지만 열량은 낮아 다이어트 식단에도 적합한 식품으로, 먹는 방법은 간단히 소금구이로 즐기거나 된장 고등어조림, 고등어김치찜, 고등어강정처럼 매콤하게 조리해도 좋으며, 구운 후 레몬즙을 뿌리면 비린 맛이 줄어들고 풍미가 살아납니다.